드디어 우리
진짜 거짓말 아니라 감격해서 울 것 같아요.
바나나는 바나나 같이 생기긴 했네.
저 고추인데요.
야, 나 왜 바나나로 만져? 이거 만져봐도 돼요?
고추 만지면 커져서 안 돼요.
어, 어,
<laughs>
안녕하세요.
와나나도 왔어.
어 진짜 오빠 진짜 그 아바타 진짜 너무 무서워.
제 말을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통칭 랜덤 박스 컨텐츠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홈캐스트가 되는 거예요.
에이트와.
근데 자기가 뭘 파는지는
오.
음.
몰라. 그거는 랜덤으로 이제 주어지는 거예요.
아.
팀을 정해가지고 제일 높은 낙찰가를 받은 팀이 이기는 걸로 할 건데.
이거 상품 팔면 돈 받아요?
이거 아구이뽀가 이런 거 준비해 왔을 거야 무조건. 저 누나 진짜 준비를 개쩔거든.
제가요?
기본 상금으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주는 사람이거든.
니값 하는 사람이구만.
역시 월.
그럼 그럼.
이거에 제가 제한을 둘 건 아닌데 이 사람의 말빨이 진짜 괜찮다, 이거 진짜 사고 싶게 만든다 하면은 낙찰가를 들어주면 되고, 근데 내가 뭘 파는지는 모르잖아.
그냥
그러니까 입을 잘 털어야 되는구나. 복장판 마냥.
음.
정하시고서 클릭하시면 요 안에서는 절대 보이지 않는 구조예요. 이 하얀 선 안에서는 그래도 이제 하셔도 됩니다.
이거 뚫으면 보이는데요?
아.
이거 뚫으면 보여요.
어떤 거요?
이거 뚫으면 보여요.
이거 사다리 해요.
자, 특별히
어, 사다리타기 하자.
일, 이, 삼 한 다음에
특별히 공파랑 팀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은 제가
자, 그러면은 사다리 타기로 제가 방송에서 빠르게
아구이뽀가 예.
그러면은 하는 동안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이총 씨, 뭐 누구랑 같이 팀하고 싶다는 그런 사람 있나요?
좀 안 하면 안 돼요. 그냥 가만히
헛짓거리 좀 하지 마세요.
그냥
저.
아가를 진짜.
치고 그냥 구석에 찌그러져 있을게요, 여러분.
어, 악녀 언니 <laughs> 공포리
아, 제발!
너무 좋겠다.
것 같아요.
아!
총 세 턴 동안 돌아가면서 할 건데, 그러면 먼저 난 자신 있다.
그러신 거 너무
와나님은 솔직히 이거 유경험자 아닙니까? 전당포도 하셨잖아요.
이렇게 와나나님이 앞에 나갔으니까 되게
전당포요?
전
내가 할게 먼저.
그래.
아니야!
이거 팔래, 이거 팔래.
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제 팔면 돼 우리가?
아, 설명해 주시면 돼요.
일단 이 물건을 팔면 돼. 우리는 안 보이거든. 지금 물건 나왔어? 보여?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예은 씨랑 저랑 밤마다 할 거 없을 때마다 전화해가지고 이 물건에 대한 얘기도 하면서 매일매일 같이 쓰는 그런 물건이고요.
어?
이 물건 어떨 때 쓰세요? 서로?
저는 이제 우울하거나
예, 예은, 그리고 또 예,
음.
외롭거나
화가 많이 나거나 슬플 때 제가 이제 이 물건을 이용해서 되게 행복하게 만들어줘요.
보통 이 물건을 어떤 사람한테 권유하고 싶어요?
저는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권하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이걸 부모님께 선물을 해드렸습니다.
이걸요?
네.
아, 움직이다 봤는데?
소스는 보통 어떤 거에 찍어 드세요?
붉은색도 좋아하지만 흰색 계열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흰색 소스 위험한데?
어?
아, 전 이해했습니다.
이게 왜 위험해요?
아, 이거 안 살래!
자기가 나도 안 사요.
아니야! 아니 들어보세요.
아, 여기 흰색 소스
물건 때문에 저 안 사요.
아니 제 말을 들어보세요.
저 안 사요.
제 말을 들어보세요. 모든 소스가 다 어울리지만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흰색 소스가 좋다라고.
이거 절대 못 사겠다 이거. 개인적으로 정말 흥미가 있었는데 방금 흰색 소스 발언에서 모든 게 떨어졌어요.
예.
빨간 소스를 썼을 때와 하얀 소스를 썼을 때 어떤 사람한테 각각 추천하겠습니까?
네. 빨간 소스는 저희 와나나님한테.
어?
아무래도 흰색 소스 순수하다 생각 드는 초홍 언니.
네.
야!
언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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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원한 사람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초홍님, 공짜로 준대요. 받으시겠습니까?
안 사, 안 사,
아.
준대요.
안 사, 안 사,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공파야, 우리 어떡하지?
어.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당신들이 굉장히 외로울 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거예요.
어, 나쁘, 나쁘진 않아.
이게요?
난 공감해.
어, 딱 새벽 시간에 정말 외로울 때?
본인이 외로울 때도 이걸 사용하시나요?
진짜 저 매일매일 써요, 밤마다. 이제 어루만지고 이제 좀, 어, 가끔씩 먹기도 해요.
어?
근데 아니, 아, 둘 다 안 사요, 그냥?
전 안 사요.
안 사요.
안...
두 분 다 안 사시는 거죠?
이제 봐도 됩니까?
네.
네, 저희는 안 사는 걸로.
이걸 이거 수영할 텐데.
아,
저기 흰색 소스를 왜 바르는 거죠?
그게 나한테 어울린다고?
왜 나오는
<laughs> 제가 와나님한테 왜
뭐 다양하니까.
네?
빨간 소스를 권했는 줄 알아요? 이 피규어로 네 대가리를 찍어가지고.
네.
아 뭐야 쟤네요?
이게
다음 다음 보이세요?
아 예 보입니다.
음,
네.
난 안 보여.
보입니다.
아 여러분 막국 센 거.
저희 한번 설명을 시작해볼까요?
블루 점수 왜 마이너스 백구십이 됐어?
어? 벌써 백구십오예요.
이거 이미 졌는데?
일단 들어보세요. 저희 얘기를 들어보시고 이 상품이 효도 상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케이, 오케이.
부모님들 어깨나 마사지 해줬습니다 이거.
어떻게 사용해야 좋아요? 어깨.
좀 있으면 설날이잖아요. 부모님 선물로다가 패키지로 한번 선물을 해드리면은
아.
어, 부작용은 없나요?
아 부작용 너무 기분 좋아서 더 살 수 있어요.
어, <laughs> 너무 기분 좋아서.
아씨, 아씨,
참여한 합방 멤버들한테 하나씩 돌릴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그러면 특히나 여러분들 스트리머이기 때문에 스트리머 디씨까지 바로 그냥.
어 디씨까지.
오, 사용 어떻게 후기 좀 알려주세요.
어,
잠깐만요.
네.
어 이런 소리가 나?
안 살래요.
오.
왜요?
아, 저는 안 사겠습니다. 전 이거 못 사요.
왜요?
쓰려면 약간 어느 부분에 쓰는 거죠, 몸에?
어.
개인적으로 이게 보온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하체 쪽에다가 저 지금 이
부모님께.
하체다 이거를.
하체 쓰고 있습니다. 제 버튼 보여드릴까요?
아, 아 이거
어,
뭔데?
방송 중에 하시면 좀 어,
하체만.
중에도 사용하면
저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이거 떨림 보이시죠? 아 좋다.
어, 그 떨림이 그 떨림이 아닐 것 같은데.
어쨌든간 여러분들께도 좋고 전 연령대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그럼요.
음, 전, 전 괜찮네요. 전 사겠습니다. <laughs> 효자 상품이랬잖아요. 부모님한테 꼭 이 두 분이 추천해줬다고 생각을 하고.
상품을 해놨다고요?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갖고 싶기는 해요.
어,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사는 걸로 하고 보시면
아,
아, 감사합니다.
되겠어요.
이제 저희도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아, 나 한번 사보도록
저희가 뭘
네.
예.
팔았는지? 하나, 둘, 셋.
저희 부모님께.
부모님한테.
아,
나 이거 방범보호인 줄 알았어.
부모님 하체에다
어 그치.
아니,
그리고
맞아, 이거 안 바로 좋아.
아니 브이알 칠에서 같이 어머니랑 어깨 주물러 드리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하체 왈도콘 있을 때는 약간 쭈뿌쭈뿌 이런 소리가 나가지고.
저기 죄송한데 악녀님, 이거 방송 중에 사용하면 좀 그렇다는 말씀은 저의 아이덴티티를 조금 부정하시는
아니 아고님 제 말을 들어보세요.
와, 맨날 풀어오는데.
그게 아니고 아고님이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 새끼가 자기 하체에 사용하고 있다 그러잖아요.
네.
심지어 물소리가.
아, 자, 그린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닥쳐 이 새끼야.
그린팀 요 앞으로 와주시겠어요?
저 와.
네.
아.
음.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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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대박.
어, 어, 이거는
이거 너무 쉽지 않나?
오케이.
무조건 살 것 같은데?
나도 무조건 살
네,
들어볼까?
것 같은데?
아, 전 벌써 봤어요. 어, 저는 봐버렸기 때문에 바로 해볼게요.
어 뭐지? 어 벌써 보셨다고?
네.
저는 일단은 뭐 학창 시절에 일진들을 괴롭힐 때 이걸 많이 사용했어요.
와! 와, 씨!
아 그런 용도가.
완전 어, 어 상상도 못했어.
아, 직방이긴 해.
일진들을
어떤 식으로 이 일진들을 괴롭혔나요 이걸?
이렇게 흔들어주면은 일진들이 막
어?
아, 아, 겁나 아, 맞아.
어, 맞습니다.
맞긴 해.
맞습니다.
아, 틀린 말은 아니야.
어, 맞습니다.
어, 맞.
그것 때문에 진짜 학폭위원회에 걸려가지고 내가 막 혼날 뻔한 적도 있고 그랬어.
음.
와 이거 싸울 때 말고 어디에다 쓸 때가 많을까요?
싸울 때 말고도 이거는 좀 호신용으로도 좀 괜찮기는 해요.
이걸 호신.
여성분들이 혼자 다닐 때 무섭거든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다가오는 괴한한테 이거 한번 딱 휘둘러주면서 알려주는
음.
초홍님도 쓰시나요 그럼?
그 순간? 아, 그럼요. 저 무조건.
어, 저 삽니다.
어.
아야! 야, 이 더러운 새끼.
야, 이거 사야지.
제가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초홍님이 쓴대.
이 표정으로 꺼져.
근데요.
와, 사요, 사요, 사, 사, 사.
초홍 언니가 저 표정으로
이게
초홍나가 쓰고
이걸 사용한다면?
이쯤 되면 대체 뭐?
뭐야, 미쳤다 이거.
확실히 이건 좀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선물을 한다면 어떤 연령층한테 주는 게 좋을까요?
이십 대 초반 분들에게 좀 선물을 많이 해주고 싶은데 그분들이 만약에 원하신다면 제가 쓰던 걸 좀 드릴 수도 있습니다.
어, 음.
제가
여러분들도 알게 모르게 이것에 의해서 교육을 받고 큰 사람들이에요.
어 몸에는 좀
저는 실제로 오 분 전에 사용하고 왔어요.
와! 야, 못 사!
와, 근데
나 못 사!
이긴
나 못 사.
이게 솔직히 말하면 좀 사바사긴 해요.
하지만
저나 와나나님 같은 사람한테는 좀 잘 맞기는 하는데.
초홍님은 이거에 대한 동아리 모임에 가입이 되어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와나님 혹시 이걸 입에 넣어보신 적은 있으신지?
입보다는 겨드랑이에 끼고 있으면 세워주기에 좋기 때문에
아, 보온 효과도 있군요.
있나요? 네네.
와나님 굉장히 하드하시네.
동아리 내에서도 부회장 정도를 맡고 있기 때문에
아, 역시.
아,
아, 이거
전문성에 저는 이거 산다고 해주고 싶네요. 제
어, 저도.
난 초홍님이 이걸 지금 나눠줄 수 있다는 거에
네.
아, 그럼요.
나는 어.
저 바로 나눠드릴 수 있습니다.
이걸, 이걸 다 떠나서 저희 채팅방에서도 지금 오십에 육십에 산다고 난리가 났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오 분 전에 쓰던 것도 드릴게요.
아니 근데 초홍 언니가 주는 건 좋은데 저 사람이 방금도 썼다, 겨드랑이에도 넣었다라고 얘기한 거에
어.
소독 잘합니다.
더러워요!
저기요, 제가 드릴게요. 한 번만 사주세요.
오케이, 살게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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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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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자, 사자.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낙찰 낙찰. 이거
아,
나자, 나자.
낙찰당했.
감사, 감사합니다.
아, 이거 초홍나가.
감사하긴요. 저희가 감사하죠. 네,
네,
확인, 확인해도 되나요?
확인하세요.
초홍 언니 보고 충격 먹지 마.
확인하셔도 됩니다 이제.
아, 이런 씨발!
아, 초홍나가!
아,
초홍 언니가 입었던 스타킹이다.
와나나님은 이걸 동아리까지 들었다고?
아,
저도 그 동아리 들래요, 부회장님. 어, 나도 그 동아리 들래.
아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